바이오 USA 첫 참가임에도 불구하고 업무 협약 성과를 이뤄내며 이 글로벌 시장에서의 성장 가능성을 확인한 DTNC 바이오 그룹이 다가올 도쿄 인터펙스에서도 글로벌 미팅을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김효선 기자가 DTNC 바이오 그룹의 성과 및 계획을 들어봤습니다.
DTNC 바이오그룹은 첫날부터 가장 바쁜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글로벌 CRO 기업과의 미팅은 물론 한국에 있는 기업이 글로벌 시장으로 나가기 위한 교두보 역할도 모두 성공적으로 이뤄냈습니다.
단순히 임상 CRO 부분만 보는 게 아니고요. 그쪽에서 요구했던 부분들은 한국의 비임상 부분 데이터라든지 임상에 대한 단순히 분석했던 데이터들도 아반스 클리닉을 통해서 가게 될 경우에는 미국 FDA나 아니면 유럽에 가는 부분은 수월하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저희 바이오 그룹이 전반적으로 해외에 나갈 수 있는 교두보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DTNC 바이오그룹은 한국의 바이오 벤처 회사들이 성공리에 호주 진입 및 미주 진입을 할 수 있도록 비임상 및 임상 데이터를 함께 리뷰하고 전략을 구축한다는 입장입니다. 더불어 현장에서는 DTN CRO 등 각 계열사와의 시너지, 토탈 서비스에 대해 가장 큰 흥미를 보였습니다. 특히 참가객들은 구체적으로 대응 가능한 시험 영역과 동물 종류, 시설 규모에 대해서도 관심이 컸습니다.
일본 기업이 이번에 참여한 바이오파마에서 요구하고 있는 것들은 CRO 서비스, 비임상부터 효능 이쪽에 관한 서비스를 이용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고요. 그 서비스들을 이용을 해서 일본 쪽에서 license out 할 수 있는 기회를 더 많이 찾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저희 그룹을 알리고 우리 글로벌 임상 기업으로서의 가치를 계속 높여갈 예정으로 있습니다.
회사는 나흘간의 바이오 USA 일정 동안 글로벌 시장에서 입지를 탄탄히 다졌다는 평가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일본에서 진행되는 인터패스에서도 가시적인 성과를 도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미국 보스턴 바이오 USA 현장에서 팍스경제TV 김효선입니다.